안녕하세요. 달집자입니다. 여기는 문경중앙시장 어울림마당입니다. 전통시장 하면 조금 깔끔한 이미지가 떠오르진 않는데 굉장히 정비가 잘 되어 깔끔하죠? 오늘은 우리 달빛탐사대가 오미자청을 담그려고 왔어요. 그런데 오늘따라 대원분들이 조금 늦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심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야채가게 어머님 인터뷰.
지금 자르시는 게 뭐예요? 대파예요? 박?
그거 토란대.
토란빼?
응.
그게 뭐예요?
국 끓여 먹는 거 볶아 먹어도 되고.
진짜요?
토란, 토란.
아, 토란. 토란국 할 때 그 토란.
네, 토란.
그, 네, 저 알죠.
알죠?
저도 경상도 사람이니까. 혹시 박, 박은 없어요? 박.
박은 아직 안 나와요.
요즘 아직.
대충 아무 얘기나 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아까 말씀하신 토란이 궁금하더라고요.
길이요.
진짜요? 토란은 뭐 어떻게 먹으면, 볶아 먹을 때 뭐 넣고 볶으면 맛있어요?
이것도 볶아 먹으면 돼요.
뭐 넣고 볶으면 맛있어요?
그거요. 그, 그 다리버섯 하고 볶아도 되고, 응.
느타리? 네.
그래, 그래 놓고 양파 넣고 그래 볶아도
내 황금 레시피, 양파와 느타리를 추가해주세요.
되고, 뭐, 국거리에 넣어도 되고, 다른 거는 이게 방법이 없어.
음. 네. 음.
볶아 안 먹으면 국거리 먹고,
다른 거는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이게 자르는 거 좀 찍어도 돼요?
응?
자르는 거 좀 찍어도 돼요?
찍어도 돼.
촬영 허락을 받고 허락해주시는 어머님, 감사합니다. 채소가게 어머님이셔서 제철 채소도 여쭤봤어요.
뭐가 좀 맛있게 나와요?
맛있게 나오는데, 열무도 있고, 뭐, 총각무 그런 거, 어, 총각무 그런 거, 또 뭐, 이런 거, 배추, 부추도 있고, 뭐.
예. 열무. 열무랑 총각무요. 음.
뜬금없는 방문에 잘 대답해주신 포네야채 어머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담가야 할 오미자들입니다. 물론 다는 아니고. 그렇게 기다리다 보니 우리 대원들이 도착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방호복까지. 위생이 그냥. 아무튼 문경 오미자청 담그기 준비 끝. 이어지는 우주인의 퍼포먼스. 다음은 오미자청 담는 방법에 대해 들었고요.
그 오미자 일 대 어, 원당. 원당이 일 점 일. 그러니까
이거 맛의 비법 유출해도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오미자를 영 점을 맞춰놨잖아요.
어떻게 하는지는 영상으로 보시죠.
오미자를 이 킬로그램를 넣어.
이렇게 오미자를 야무지게 담습니다. 하다 보면
아, 이 초만 더. 됐어요.
그 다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설탕으로 채워가지고 그러면
그 다음은 그냥 설탕을 넣는 건데 또 보세요. 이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영 점을 해야 된다.
그런데 이 행사 왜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로
전문가님의 말을 들어보았습니다.
설탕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문경 중앙시장 상인회에서 공동으로 작업해서 공동 판매하는 아이템이고요. 어, 지금 코로나 위기 때문에 시장에 찾는 손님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어서 비대면 온라인 시장을 겨냥한 저희 특화 상품입니다.
코로나 시국에 오프라인 판매에는 한계가 있어 진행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관광객들이 와보면 전통시장에서 오미자 상품을 그렇게 쉽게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 중앙시장에서 오미자청을 삼 톤 정도 담아서 연중 이렇게 온라인 판매도 하고 점포마다 이렇게 비치해가지고 판매하기 위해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문경 시민들은 저희 네이버 밴드에 있는 그 문경 중앙시장 장보기 배송 서비스라는 그 밴드를 활용해서 거기에 이제 상품이 올라와 있거든요.
네이버 밴드 문경 장보기 서비스를 검색해주세요. 드라이브 스루와 배송 십 퍼센트 할인까지 이용해주세요.
어, 외지에 계신 분들은 저희가 네이버에 스토어팜이 오픈이 됩니다. 거기서 이제 우리 문경 오미자청하고 십일월 달에는 이제 절임 배추하고 이렇게 이제 집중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기록이 돼 있다시피 감기 환자들이나 초기 감기 환자들이 많이 마셔가지고 이제 감기 예방도 하고, 그다음에 비타민이 풍부해가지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요. 그다음에 면역력을 키우는 데도 좋아서 요즘 같은 이제 코로나
코로나도 오미자로 극복합시다.
드시면 정말 좋아요.
다음은 청을 담는 어머님 인터뷰.
오미자 청도 좋아해요?
지금 한 십삼 년 전부터 지었거든. 여기 문경시에서도 오미자를 홍보를 많이 해가지고 문경 오미자를 대한민국에서 일 등 하고 싶어.
백 일간을 어, 보관을 하시면 그 그때 이제 따로 냈는데 그때 언제냐면 크리스마스 때예요. 크리스마스 때
문경시와 함께 오미자 일 등이 되길 희망하세요.
그러니까 청결하게 하려고 전부 이 옷도 깨끗하게 입고 오늘 씻는데도 얼마나 몇 번을 씻어가지고 티, 잡티 한 게 안 나오더라고요.
현미 식초를 넣어서 오미자 식초를 담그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백 일간 시원한 그늘에 보관하셔야 됩니다.
아, 한번 일어서 주시겠어요?
위생을 위한 노력이 보입니다.
네, 한 번만 이렇게 딱 이렇게 복장을 하고 만들었다는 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예, 그러지. 마스크하고 혹시 혹시 뭐 저 머리카락이나 뭐 이런 거 한 개 안 들어가기, 안 들어가기 위해서 복장을 아주
혹시 모르니까.
열심히 참견하게 했지.
정성 들여 만든 문경 오미자 많이 찾아주세요.
문경이가 맛있는 게 아닐까.
잠시 달빛 탐사대와 교대한 뒤 쉬고 계시는 어머님들. 그러다가 우리 대원들이 답답한지 몸소 일어나 직접 하시는 모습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다들 오미자청 한 통씩 들고 갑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그렇게 퇴근인 줄 알았으나 오미자 투어는 끝이 아닙니다. 어림도 없죠. 저번 주에 이어 문경 미소에 갑니다. 대원 몇 명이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한대요. 그리고 문경 미소 가는 길이 예쁜데 충분히 못 담은 것 같아요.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또 갑니다. 한적한 예쁜 동네입니다. 감상하시죠. 저도 저런 언덕 위의 집에 살고 싶어요.
사냥이? 동네 조사하러 와보면 알아?
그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크, 경치 맛집 달달합니다. 이렇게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좋은 날, 우리 대원들은 뭐하고 있을까요?
여긴가?
익숙한 실루엣.
따라다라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
형, 얼굴은 보고 말해야지.
안녕하세요.
놀랄 만큼 별 관심이 없네요.
안녕, 안녕. 안녕.
짤막한 인사 후 다시 외면.
근데 지금 뭐 이렇게, 아, 지금 다 이거 붙이는 거구나.
다들 열일하느라 조용합니다.
그 가까이서 못 찍잖아.
다들 등 돌리고 일만 하는 거 실화야? 이렇게 열심히 일합니다. 저희. 인력 필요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의 업무는 오미자청 배송이었어요. 가까이 가면 남의 집 주소가 보여 가까이 갈 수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 두 개씩 송장을 붙여서 썼다가 꽤 쌓이면 이렇게 실어서 바깥으로 끌고 나간 후 차곡차곡 쌓아 차에 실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각자의 소감을 들어보았습니다.
예, 선용 씨 지금 무슨 생각 중이에요?
아, 너무 힘들어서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아,
인터뷰가 하기 싫은 모양이다.
그, 어, 한철 씨 이 일을 그럼 어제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것만 하고 계신 겁니까?
아, 이건 오늘 한 일이고 아까 포장.
같이 일한 거 맞죠?
네, 이거는 이제 만든 오미자 청을 포장하는 마지막 단계고요. 어제는 만들었습니다.
아, 청을 만들었어요?
네네.
아, 지금 아까 아, 이거요?
어, 저기, 저기 보세요. 빨간 통 보이시죠? 네, 제가 다 담갔, 담갔거든요.
이거? 네. 이거 오- 오늘 그거 지기님들이랑 그 대원님들 몇 명이서 오미자 청을 한 통씩 담갔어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오늘 오늘 만약에 가서 보여줬으면 다들 깜짝 놀랄 뻔했네요.
그렇죠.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저는 이천 개를 담갔기 때문에.
<laughs> 이천 개요.
하트.
달집자 왜 계속 놈? 킹받네?
뭐하냐?
<laughs> 아, 예.
와서 해.
왜 카메라 보고 웃지 말고.
방향이요? 아, 내려오라고? 아, 맞네.
현수야, 왔으면 일을 해야지 않겠니?
약간.
우리가 안 보이니?
일하래요. 현저하게 줄어드는 박스들. 제가 원래 이런 걸 좀 잘해요. 어릴 때부터 감박과 사과밭 일 끝난 것처럼 찍고 마무리하려고 신나해달라고 했어요.
와!
아, 같이 해주세요.
누나 고마워.
다시 신나해주세요, 선영씨.
내가 미안해.
갖다 놓으면 되죠. 네네.
약간.
시작!
오케이, 오케이.
이어지는 연출.
내일인데 뿌듯한 느낌.
힘들 때 웃는 게 인류다. 아직 세 시간 남았다.
내일은 아닌데 뿌듯한 느낌.
아.
이렇게.
그렇게 열일 후 드디어 찾아온 간식 시간.
그리고 너무는 먹자.
지현 씨, 뭐 맛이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서 말 시키지 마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먹는 중 건들지 마시오.
어떤 것 같아요?
마셔?
배고픈데 뭔들 안 맛있겠어요. 원래 뭐든 잘 먹는 분이사, 분이라서.
두 번 하려니까. <laughs> 말 영상을 제대로 찍었어야지.
사실 맛표현 처음에 했는데 녹화를 안 했던 그런
오미소는,
현, 현수가 이렇게 동성고 사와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기묘한 상황.
오미소는 어떠세요? 늘
오미소 어제 세 개 먹었죠.
그걸 세 개나 먹었다고?
그,
그래서 오늘 피곤하지 않게 다시 일을 하러 올 수 있었습니다.
아, 되게 기계적이네요.
역시 오미소 덕에 일을 계속했답니다.
<laughs>
그렇게 엄청 맛있게 잘 먹음. 점점점. 혹시 점심을 안 드셨나요? 아니 이거 너무 잘 먹어. 그녀는 점심에 뭘 했을까요?
밥은 진짜 맛있어.
밥 뭐 먹었어?
오늘은 감자 두부전 다섯 개.
감, 감,
그만 알아보자. 이대로 나가면 손절각이라 뒷영상까지 보여드립니다.
감자 두부전? 다섯 개?
다섯 개 먹었어.
그, 이거 아니면 조그맣게 돼 있는 거.
아, 조그마한 거지. 그리고 밥을 먹고. 점심 점심 먹을 때 와. 음, 진짜 맛있어.
점심 먹을 때요.
내가 사진 보여줘.
하나 보여줘.
얼마나 맛있었냐면.
깜짝 놀랐어. 갑자기 박스가 움직였어. 깜짝 놀랐어.
오늘의 메뉴 감자두부전 가지볶음. 음, 음, 무생채.
무생채, 무생채랑 열무김치 같은데?
음. 근데 양념이 진짜 잘 돼가지고.
아니 아니 그 양념이 끝내줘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laughs>
<laughs> 양념이 끝내줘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laughs> 양념이 기가 막혀요 한 번만 해줘.
양념이?